오늘 본문은 헌금에 관한 말씀입니다. 설교 가운데 제일 힘들고 어려운 설교가 헌금 설교예요. 듣는 사람도 부담이 되고 하는 사람은 좋으냐? 하는 사람도 부담이 있습니다. 또 오해의 소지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선뜻 헌금에 관한 본문을 설교 주제로 택하지 않습니다. 뭐 저도 지금까지 그래왔고요. 우리가 지금 마가복음을 연속으로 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외길에서 헌금을 만난 거예요. 헌금에 관한 말씀이라고 해서 뒤돌아갈 수도 없고 옆길로 갈 수도 없고 건너뛸 수도 없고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정면 돌파. 저도 그 마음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종교개혁자 칼빈이 헌금에 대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돈에 대해서 너무 많은 말을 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돈에 대해서 바른 이야기를 하지 않는 것이 문제다. 맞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 헌금에 대해서 바로 알아야 되고 또 헌금 생활도 우리 신앙생활의 중요한 부분이니까 바르게 해야 됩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본문을 통해 예수님께서 헌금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 무엇인지 함께 듣고 또 여러분의 헌금 생활이 더 온전해지는 그런 귀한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첫 번째 것은 무엇인가? 우리 예수님은 헌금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다는 겁니다. 그동안 예수님 많은 말씀하셨어요. 첫째 계명이 뭐냐 그랬을 때 하나님 사랑이고 이웃 사랑이다. 굉장히 중요하게 강조하셨습니다. 중요한 거예요. 겸손을 말씀하시고 용서를 말씀하시고 순종을 말씀하시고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죠. 근데 이런 것들에게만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은 우리가 헌금하는 것에도 관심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사십일 절에 이렇게 돼 있죠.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세 그랬어요. 헌금함에 대해서 앉았다. 그 맞은편에 앉으셨다는 것이고요. 사람들이 헌금하는 것을 보셨다. 자세히 살폈다는 의미의 단어입니다. 당시 예루살렘 성전에는 열세 개의 헌금궤가 놓여져 있었다고 해요. 나팔 모양으로, 입구가 나팔처럼 크고 목이 좁아진 다음에 그 안에 헌금, 밑에 헌금함이 있는 것이죠. 사람들이 그 헌금궤, 나팔 모양으로 생겨서 나팔궤 이렇게도 불렸는데 헌금궤에 헌금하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랬더니 부자들이 당연히 부자니까 많이 했겠죠. 이게 놋으로 만든 헌금깨이기 때문에 또 그때는 지금처럼 지폐가 있던 시절이 아니죠. 뭐 종이가 있던 시절도 아니고 봉투가 있던 시절도 아닙니다. 그냥 동전을 그냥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자들이 헌금할 때는 여러 개의 동전이 주르륵 하면서 소리가 크게 났을 겁니다. 보니까 가난한 과부가 헌금을 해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두 렙돈을 했다. 렙이라는 화폐 단위는 이 당시 헬라의 화폐 단위입니다. 가장 작은 화폐 단위고요. 그 두 렙돈, 한 고드란트, 고드란트는 로마의 화폐 단위인데 역시 가장 작은 화폐 단위예요. 두 렙돈은 로마의 화폐 고드란트로 말하면 한 고드란트의 가치가 있다는 거죠. 그럼 이 두 렙돈, 한 고드란트는 지금 우리로 말하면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는 돈일까? 당시 로마 화폐로 해서 노동자가 하루 일하면 받는 임금이 한 데나리온이었습니다. 근데 이 고드란트는 한 데나리온의 육십사분의 일의 가치가 있었다고 해요. 한 고드란트 두 렙돈을 넣었다는 것은 노동자가 하루 받는 임금의 육십사분의 일을 넣었다. 그럼 뭐 진짜 뭐 큰 돈이 아니죠. 요즘 우리가 하루 일하면 얼마를 받습니까? 뭐 최저임금으로 따진다고 했을 때 뭐 팔천 원이 좀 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시급이 하루 여덟 시간 일하면은 뭐 팔천 원으로 따지면 팔팔 육십사죠. 육만 사천 원. 하루 임금의 육십사분의 일 이렇게 하면 한 고드란트는 천 원 정도에 해당된다. 두 렙돈, 한 렙돈은 오백 원짜리 동전에 해당된다. 뭐 이렇게 단순하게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당시에는 뭐 딱 우리 돈 천 원의 가치가 있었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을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이 생활비의 전부다, 전 재산을 드렸다 이렇게 말한 거 보면은 뭐 천 원보다는 조금 더 가치가 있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아주 작은 액수의 돈이라는 거예요. 자, 예수님은 왜 사람들이 헌금하는 것에 관심이 있을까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돈이 필요해서 그랬던 것도 아니고 헌금한 것이 예수님에게 직접 연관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예수님께서 헌금하는 것을 관심 있게 보셨다면 그 이유는 우리의 물질이, 우리의 헌금 생활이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관심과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 하신 말씀 가운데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다. 그래서 물질과 마음은 같이 다닌다는 거죠. 물질 따로 마음 따로가 아니에요. 그래서 요한 웨슬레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주머니가 회개하지 않은 사람의 회개를 신뢰할 수 없다. 내가 변했다고 하는데 사람이 변했다는 것은 물질 생활도 같이 변하는 것이지 나는 마음은 변했는데 물질 생활은 이전과 똑같다. 그럴 수는 없다는 것이죠. 전에 티비 프로 가운데 뭐 보신 분 계실지 모르겠어요. 김생민의 영수증이라는 프로가 잠시 있었던 것 같아요. 아마 그러다가 미투와 관련이 돼서 중도에 뭐 폐지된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런 프로더라고요. 어떤 사람의 한 달치 영수증을 쭉 펼쳐놓고 거기에 대해서 과다 지출은 없는지, 줄일 수 있는 것은 없는지 이 짠돌이 김생민이 거기에 대해서 하나하나 짚어주는 뭐 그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내 한 달치 지출 명세서, 뭐 카드 명세서도 뭐 요즘 다 카드를 쓰니까 그것을 놓고 보면 내가 어떤 사람이구나, 내가 어떤 일에 관심이 있구나, 내가 좋아하는 게 뭐구나, 웬만큼은 나의 지출 명세서에 다 드러날 겁니다. 돈을 소비하는 모습을 보면 거기서 그 사람의 인생관, 가치관, 조금 더 나가면 세계관까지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의 헌금 생활을 보면 그 사람의 신앙에 대해서 웬만큼은 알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헌금하는 모습을 관심 있게 지켜보신 이유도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가 헌금하는 것에 대해서 관심이 분명 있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의 모습, 우리의 마음, 우리의 믿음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두 번째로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여지는 것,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는 헌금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 사람이 헌금을 했습니다. 부자도 헌금을 했고 가난한 사람도 헌금을 했어요. 예수님이 비교하시는 것은 헌금을 안 한 사람과 헌금을 한 사람 이렇게만 보신 것이 아니에요. 헌금을 한 사람 중에서도 예수님께서 특별히 평가하신 과부의 헌금이 있고요. 과부의 헌금을 높이 예수님께서 평가하시고 칭찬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도 내가 헌금을 하고 있다 안 하고 있다, 이 문제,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헌금 생활을 하고 있는가. 우리의 목표가 거기까지 도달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과부는 두 렙돈을 헌금했다 그랬어요. 두 렙돈의 가치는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 두 렙돈이 과부에게 있어서는 얼마나 가난했는지 자기의 모든 소유, 생활비의 전부라고 했습니다. 뭐 가난한 정도도 아주 심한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과부가 헌금하는 모습을 보시고 헌금을 금하지 않았다는 사실이에요. 야, 네가 헌금할 돈이 어딨냐? 넌 안 해도 돼. 부자들이 저렇게 많은데 부자들이 하면 되지. 너는 굳이 헌금하지 않아도 된다. 예수님 사랑의 하나님이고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예수님의 마음이라면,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이라면 과부의 헌금을 보시고 충분히 그렇게 말씀하실 법도 한데, 예수님은 그러지 않고 도리어 그 헌금을 칭찬하셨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헌금이 도대체 무엇이길래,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기에 그처럼 형편이 어려운 사람도 해야 되는 것인가? 여러분, 헌금은 세금하고 다릅니다. 기부금하고도 달라요. 물론 연말에 뭐 명칭이 그렇게 기부금 증명서 명칭은 그렇게 돼 있지만 사실은 뭐 헌금이 교회에다 기부하는 기부금은 아니죠. 만약에 헌금이 세금과 같은 성격이고 기부금과 같은 성격이라면 예수님께서도 당연히 이 여인에게는 금했을 거예요. 넌 안 해도 된다. 도리어 도움을 받아야지 왜 내가 헌금을 하냐, 이렇게 말씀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만 그러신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의 가르침을 봐도 사도 바울도 예수님과 같이 반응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고린도후서 팔 장에 보면 바울이 마게도냐 지역에 있는 교회들이 헌금하는 모습을 보고 그것을 칭찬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마게도냐 지역은 지금의 그리스 북쪽에 있는 뭐 빌립보나 데살로니가 이런 도시가 있었던 지역을 마게도냐 지역이라고 해요. 제가 고린도서 팔 장 일 절 이하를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
자, 그들이 어떤 상황에서 헌금을 했나? 극심한 환난이 있었다 그랬어요. 많은 핍박을 받으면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 외적인 핍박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극심한 가난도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풍성한 연보를 넘치게 했다. 근데 바울이 계속 이어서 하는 말씀을 보면은 너희들은 가난하기 때문에 안 해도 된다가 아니라 도리어 그렇게 어려운 가운데서도 힘을 다하여 헌금한 것을 귀하게 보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바라던 것뿐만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그랬어요. 바울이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이 했는데 물질만 드린 것이 아니라 먼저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고 물질도 드렸다는 거죠. 헌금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물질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도 마음도 함께 드리는 것이 헌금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또 이 헌금은 우리의 경제력과 상관없이 누구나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예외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구약의 제사 제도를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와서 구약의 시대인 제사를 드렸는데 제물로 드려져야 되는 것, 소가 있고요, 양도 있고 비둘기도 있습니다. 어떤 제사는 소를 잡아 드리기도 하고요. 또 사람들의 형편에 따라서 소를 드릴 수도 있고 양을 드릴 수도 있고 비둘기를 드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형편이 어려운 사람은 하나님께 비둘기를 드리는 것이지 형편이 어렵다고 해서 제물을 전혀 안 드려도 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것을 봐도 하나님께 드리는 것에 있어서는 예외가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구약의 제사 제도와 오늘 우리는 제사를 드리지 않아요. 신약의 예배, 신약의 헌금, 이 두 가지가 연속적인 면도 있고 그렇지 않은 점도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우리에게까지 해당되는 부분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부분도 있다는 거예요. 구약의 제사를 크게 둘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속죄의 제사예요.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가 속죄의 제사죠. 또 하나는 감사해서 드리는 감사의 제사입니다. 속죄의 제사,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고 용서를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속죄의 제사를 완성시켰습니다. 예수님이 친히 속죄의 제물이 돼서 십자가에서 자신을 드리셨어요.
우리가 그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죠. 그래서 구약 시대의 제물을 가지고 짐승을 가지고 드렸던 속죄의 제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완성됐습니다. 오늘 우리가 속죄 제사를 드릴 의무는 없어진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는 드려야 되죠. 우리의 드리는 예배의 중심, 예배의 가장 중심이 되는 정신이 무엇이냐? 그것은 감사입니다. 무엇에 대한 감사예요? 예수님의 속죄 제사에 대한. 예수님이 제물이 되셔서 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감사가 우리의 감사의 가장 중심에 있는 것이고, 오늘 우리의 예배는 감사로 드리는 예배고 기쁨으로 드리는 예배고, 그래서 우리의 예배의 중심은 감사와 기쁨입니다. 여러분, 부자의 헌금, 거기에 감사와 기쁨과 이런 것들이 있었을까? 그것보다는 사람들의 칭찬, 자기 과시 이런 점들이 더 컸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동전을 많이 집어넣으면 소리가 크게 나고 주변 사람들이 그 소리를 들으면서 나름대로 인정을 했을 겁니다. 아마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 부자의 헌금에 대해서 따로 칭찬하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 과부가 없는 가운데에서도 그렇게 생활비 전부라고 할 만한 것을 드릴 수 있는 그 배경이 무엇일까? 감사함이죠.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그 사랑의 마음이 컸기 때문에 누가 등을 떠민 것도 아닌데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린 것이고, 그 마음을 아시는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칭찬을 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끝으로 예수님께서는 그동안 성전에서 많은 말씀을 하셨는데 성전을 떠나세요. 그래서 다음 주에 보게 될 십삼 장 일 절은 예수님께서 성전을 나가시는 장면부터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처음 성전에 오셨을 때 어떤 일이 있었나요? 장사꾼들이 성전에 가득 차 있었죠. 예수님이 강도의 소굴이라 그러면서 분노하시면서 그들을 다 쫓아냈어요. 그 다음 날부터 예수님이 성전에 오시니까 사람들이 그것을 트집 잡아서 우리가 지금까지 본 말씀들, 바리새인이 찾아오고 대제사장이 오고 서기관들이 오고 헤롯 당이 오고 사두개인들이 오고 계속해서 예수님을 찾아왔는데 좋은 의미로 온 것이 아니었죠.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올무에 걸 수 있을까? 이런 목적을 가지고 찾아왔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성전에 계시는 동안에 예수님의 마음은 굉장히 힘들고 아프셨을 겁니다. 성전을 떠나시기 직전에 사람들이 헌금하는 헌금함에 자세히 보시면서 관찰하셨는데 그런 예수님의 마음이 이 과부의 헌금을 보시면서 굉장히 기쁘셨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제 아들을 예수님께서 따로 불러놓고 이 헌금에 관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을 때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헌금을 해서 그 헌금을 바울에게 전달해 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것을 빌립보서 사 장 십팔 절에 기록했는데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자, 그들이 헌금을 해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헌금을 해서 그 헌금이 바울에게 전달이 됐습니다. 하나님께 전달된 것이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뭐라고 표현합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다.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께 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그 헌금에 대해서 향기로운 제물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헌금의 성격을 여기에서 알 수 있어요. 우리가 드린 헌금, 사실 하나님이 쓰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헌금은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고, 우리가 거기에 헌금의 중요한 정신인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자원해서 드릴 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향기로운 제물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왜 우리가 헌금을 해야 되고 왜 누구나 헌금을 해야 되고 거기에 예외일 수는 없는가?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헌금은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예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나에게 적당한 헌금은 어느 정도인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정도가 여러분에게 적당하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마음이 중요하니까 액수는 상관이 없는 것인가? 물론 마음이 중요한 것은 사실이에요. 그러나 마음과 물질이 따로 갈 수는 없는 거라 그랬죠. 그렇다면 어느 정도가 적당할까요? 여러분, 부자의 헌금은 뭐라고 말합니까? 사십사 절에 보니까 그들은 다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얼마큼 넣었는지는 몰라요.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들은 다 풍족한 중에 넣었다. 여기에서 느껴지는 인상은 그들이 좀 드릴 수 있는 것보다는 좀 부족한 것이 아니냐, 그런 뉘앙스를 받게 됩니다. 과부의 헌금은 어떤가요? 자기의 모든 소유, 생활비 전부를 넣었다. 그럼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되나? 그렇게 할 수는 없죠. 그렇죠? 적당한 액수가 전부를 드리는 거다. 뭐 그것이 뭐 틀린 것은 아니겠지만 우리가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만약 이 과부가 두 렙돈 가운데 하나만 넣었다. 뭐 그래도 예수님께서 충분히 칭찬을 하셨을 겁니다.
나에게 적합한 것은 어느 정도인가? 그래서 우리가 운동하는 것을 한번 예로 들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뭐 운동들 다들 하실 거예요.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운동하지 않으면 당장은 뭐 괜찮을지 몰라도 언젠가는 우리 몸에 이상이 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지금 나에게 적합한 운동은 어느 정도인가? 그럼 보통 그렇게 전문가들이 말합니다. 적합한 정도는 현재 내 체력에 좀 부담이 되는 정도. 그래서 운동을 하면 심장에도 좀 무리가 가야 돼요. 그래야 좀 심장도 튼튼해지는 것이고, 근육에도 좀 부담이 될 정도로 운동을 해야지 근육도 발달하는 것이죠. 그래서 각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그 사람에게 적합한 것은 현재 자기의 체력보다 조금 부담이 될 정도로 운동을 하는 것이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 영적인 건강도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당장은 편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내 영적인 건강에 도움이 될까? 절대 그렇지 않을 겁니다. 우리의 영적인 활동, 헌금을 합니다. 헌신을 합니다. 내가 봉사를 합니다. 어느 정도가 적당할까? 저는 조금 부담이 되는 정도가 우리에게 적합한 정도라고 생각해요. 나에게 적당한 헌금의 분량, 내 경제력에 조금 부담이 되는 정도. 물론 십일조는 정해져 있어요. 그 외에 헌금을 할 때 어느 정도가 적합할까? 내 경제력에 조금 부담이 되는 정도. 내가 교회에서 봉사를 합니다. 내가 어느 정도 봉사하는 것이 나에게 적합할까? 사람마다 체력이 다릅니다. 쓸 수 있는 시간이 사람마다 달라요. 내가 가진 것에 조금 부담이 될 정도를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부담 없는 걸 좋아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부담이 없을 때 과연 그것이 내 영적인 건강을 유지해주고 영적인 건강을 더 증진시켜 줄 수 있을까? 참 그러기가 쉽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 한국교회에 나타나는 현상 가운데 하나, 한국교회가 많이 지금 약해지고 있는 상태에 있죠. 그러면서 나타나고 있는 현상 가운데 하나가 대교회로 많이들 이동을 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 뭐 이유가 있을 겁니다. 하나는 대교회에서, 큰 교회에서 많은 혜택들을 받을 수 있는 게 있을 거예요. 또 하나의 이유를 들자면 큰 교회에 가면 부담이 좀 덜하지 않겠는가? 내가 봉사하는 사람이 많으니까 내가 좀 안 해도 되고 재정적인 부담도 좀 덜 가져도 되는 것 아닌가. 물론 성도들이 많이 있으면은 내가 이렇게 피할 수 있는 공간이 더 많은 것은 사실일 거예요.
그러나 대형 교회라고 해서 부담이 없는 것인가? 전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요. 큰 교회가 유지되고 큰 교회가 많은 사역들을 하려면 그 속에는 정말 영적인 큰 부담을 가지고 헌신하고 충성하는 성도들이 그만큼 많기 때문에 큰 교회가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부자의 헌금, 저는 부담이 없는 만큼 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저는 모든 면에 있어서 적당한 긴장도 필요하고 부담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일부터 새벽 기도회를 해요. 새벽 기도회 한다고 하면은 부담이 좀 되십니까? 한다 그래도 전혀 부담이 안 된다. 당연하다는 듯이 뭐 부담도 안 되고 나오지도 않는다. 그건 좀 이상한 거예요. 여러분, 부담이 되는 게 당연한 거죠. 새벽에 못 나오다 나오려면 좀 부담이 될 거예요. 그러나 그 부담을 피하려고 하면 안 되고요. 그런 부담은 내가 좀 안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신앙생활에 발전이 있는 것이고 우리의 영적인 건강이 더 강해질 수 있는 것이죠. 모든 면에서 내가 부담을 피하는 것이 나에게 좋은 것은 아니에요. 뭐 밥 먹고 전도하러 나간다. 뭐 부담이에요. 그렇지만 피하는 것이 나에게 항상 유익이 되는 것이 아니라 적당한 부담과 긴장은 우리를 더 건강하게 하고 나를 바로 세우는데 확실히 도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의 헌금 생활에 관심이 있으세요. 사람은 살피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살피실 겁니다. 살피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바르게 헌금할 때 하나님은 거기에 대해서 기뻐하시고 오늘 과부의 헌금을 칭찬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 칭찬을 베풀어 주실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헌금 생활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온전한 헌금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우리에게도 큰 유익이 있는 그런 복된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